92. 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하는 심리와의 여행. 넛지의 하루. 리처드 탈러와의 여행. 넛지를 그대 주위에. 좋아. 지금까지 리처드 탈러 넛지를 통해 인간의 선택과 행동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탐구해왔지. 이제 따뜻한 마무리 편지를 써볼게. 사랑하는 친구에게. 어느덧 우리의 넛지 여행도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어. 함께한 시간 동안 우리는 작은 선택이 모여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의 결정을 어떻게 부드럽게 이끄는지를 들여다보았지. 사람은 완벽한 합리적 존재가 아니야. 감정에 휘둘리고 익숙한 길을 택하며 작은 차이에도 쉽게 흔들리는 존재지. 리처드 탈러가 말했던 넛지는 그런 우리를 강제하지 않으면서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다정한 손길과도 같아. 그동안 우리는 선택 설계 초이스 아키텍처가 우리의 결정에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어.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결정이 어려워지고 어떻게 표현되느냐에 따라 같은 정보도 다르게 받아들여지기도 하지. 또 당장의 보상이 먼 미래의 이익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우리 마음의 성향도 돌아봤어. 하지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이 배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겠지? 스스로를 이해하고 우리의 선택을 조금 더 현명하게 다듬어 나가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부드럽지만 의미 있는 넛지를 주는 것. 어떤 선택을 할지 망설여질 때, 어떤 결정이 나를 더 나은 길로 이끌어줄지 고민될 때, 우리는 넛지를 떠올리면 돼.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이야. 이제 우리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를 남길게. 완벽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자. 대신 더 나은 방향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선택을 하자. 지금까지 함께해줘서 고마워. 다음 여행에서도 또 만나길 바라며 늘 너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늘 빛이.